블로그들과 커뮤니티에 많이 나오는 질문입니다. 개발자로 어렵게 취업했는데 기업에서 사용하는 언어나 프레임워크가 현재 분야에서 요구하는 일들과 너무 다르고 회사 내에서 멘토나 사수가 없어서 성장이 없다고 느낀다는 것입니다. 또는 매일 출퇴근을 하고 집에 오면 너무 피곤하고 지쳐서 새로운 기술을 공부할 시간과 에너지도 없어서 진짜 이렇게 되면 몇 년이 지나도 같은 위치일 것 같다고. 이런 분들이 다 하고 싶다는 건 바로 퇴사입니다. 잠시라도 시간이 더 생기면 좀 더 기술을 배우거나 실력이 향상되어서 본인과 좀 더 잘 맞는 기업으로 갈 수 있다는 생각에 퇴사를 고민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분들 중에서 나중에 퇴사를 하고 다시 글을 올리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퇴사를 하고 몇 개월 또는 6개월 아니면 거의 1년 가까이 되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취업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나름 물경력도 경력이라고 생각했고 포트폴리오도 준비했는데 실제로 면접 전에 서류부터 탈락하거나 면접에 가서도 포트폴리오가 너무 기초적이다. 오히려 경력 있는 개발자가 만든 게 이런 거다. 피드백을 듣고 충격을 받았다고 이야기를 하시고요. 그리고 어떤 경우는 면접 가서 왜 퇴사를 했냐고 했을 때 개인 업무량의 발전을 위해서 이직을 생각했다고 하셔도 그러면 왜 기존에 있던 회사에서는 일과 기술 공부를 함께 하지 못했냐고 묻기도 합니다. 그런 경우 아마 많은 답들이 머릿속으로 지나가겠죠. 그냥 솔직히 피곤해서 아니면 자신이 없었다고까지 해야 할까. 그래서 이런 글들을 보면 전체적인 내용은 퇴사를 하지 않는 게 좋다고 합니다. 성장이 중요한 건 사실이지만 퇴사를 하면 시간이 더 생기니까 좀 더 개발 실력이 늘 수 있다 하고 믿는 건 취업이 어느 정도 쉽게 가능한 경우에만 괜찮습니다. 특히 비전공자 개발자나 신입 개발자라면 혼자서 독학으로 배우는 건 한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퇴사를 하는 순간 물경력이었던 경력도 끝나는 것이기에 개발자로서 성장이 목표라면 현재 있는 기업에서 어떻게 좀 더 새로운 기술이나 기회를 얻을 수 있는지 먼저 찾아보는 게 좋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올린 영상에 보면 공백 기간이 생겨도 사실 인터뷰 때 보여주어야 하는 건 경력이 있는 다른 현업 개발자들보다 잘 할 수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만큼 퇴사를 해서 코딩 실력이나 새로운 언어 능력이 발전한다고 해도 결국 이런 점들이 실적으로 어떻게 나올지 보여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실적 관련 내용은 어딘가에서 일하고 있으면 제일 이야기하기가 쉽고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퇴사를 하지 말라는 것은 아닙니다. 건강으로 너무 힘들거나 같이 일하는 동료들로 받는 스트레스가 무척 크다면 본인을 챙기기 위해서 퇴사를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어떤 경우에도 그동안 한 공부나 경력 덕분에 당연히 취업이 쉬울 것이란 생각은 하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지난 회사에서 하는 일로 스트레스를 너무 받고 frontend는 더 이상 하고 싶지 않아서 백엔드 개발을 위해서 퇴사를 했다고 할게요.
그런데 아셔야 하는 건 백엔드 개발자로 경력이 있어서도 퇴사 후에는 취업이 쉽지 않은 게 현실입니다. 그러니까 내 적성과 frontend가 맞지 않은 것 같으니까 한번 자바를 배우면서 백엔드 개발자로 도전해볼까란 마음으로 퇴사를 고민하신다면 다시 생각해보시는 게 좋은 것 같네요. 물경력도 경력이다. 그리고 현재 기업에서 어느 정도 인정을 받고 있다란 것만 믿고 퇴사를 하면 얼마나 취업이 어려운지 느끼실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퇴사를 하고 싶은데 경제적인 이유로 안 하는 게 괜찮은지 질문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경제적인 이유와 워라밸 이런 이유들도 비록 당장은 성장이 없다고 느낀 직업에서 있게 만드는 이유가 충분히 됩니다. 개발자란 직업을 하면서 꾸준히 뭔가 배우면 좋겠지만 때로는 기업에서 천천히 길게 간다는 마음으로 있어도 문제는 아니라는 점, 이것을 말해드리고 싶네요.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려요.